아니 바로 바로 바로.
예. <laughs>
그지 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아니에요.
안 돼요.
이거는 안 돼요.
타대 친구들 이거 아니에요.
안 돼요.
둘다 친구들 이거 아니에요. 안 돼요.
이거는 안 돼요.
이거 아니.
안 돼요.
친구들 이거 아니. 안 돼요.
가위보. 야!
아니 가지. 가위바위보.
야, 이겼다!
가위바위보.
야, 이겼다! 이겼다! 나와, 나와! 아빠 이겼어!
호진이 초등파 아버님 시대 바로 시대 시대 왜 해봐요? 왜? 잘, 야.
아리나, 이거 누구 목소리인지 알겠어?
누구야, 이거?
아빠.
이거 아빠 목소리야?
응.
다시 들어봐.
김아린, 이거 누구 목소리야? 아리나, 이거 누구 목소리인지 알겠어?
응.
누군데? 누구 목소린데?
아빠야.
아빠?
응.
아리나, 이거 누구 목소리인지 알겠어?
응.
아빠 아니야. 아리나, 나는 AI야. 나는 아린이 아빠가 아니라 도깨비다.
그때?
어떡해?
넌 몇 살이니?
내
아리나, 오늘 아이스크림 먹었니?
어.
그거 자기 목소리인데?
진짜? 내 목소리가 이렇다고? 아빠 보고 싶었어?
어, 고기 떨어졌다. 고기 어디 갔노? 고기, 고기, 고기. 아, 무서워. 이티, 이티, 옛날 이티, 옛날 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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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티. 와. 아, 무서워.
잠시만요.
네?
이거 아픈 거 아니에요?
네.
안 아파요?
네. 이거는 아부부 이거는 아부부 거예요.
네.
가볼까요?
네.
또?
네.
아부부도.
네.
아니야.
응?
아침이야. 아빠 일어나.
뭐 할 건데, 아빠랑?
일어나, 일어나.
일어났잖아.
일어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일어나. 일어나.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일어난다.
일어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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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세게, 더 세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아니, 빨리 물총 쏴, 물총 쏴!
너를 성별하란 말이야, 빨리. 그렇지. 그러니까 다른 거 그렇지. 아리도.
공주!
이탕아, 이탕아, 아찌, 이나.
여기야, 여기야, 여기 있네야.
같이, 아따, 타떼야, 아따, 타떼야, 티또또이. 아따, 타떼, 아따, 타떼야, 아따, 타떼야. 엄마 탕아, 엄마 탕아, 아자, 이나.
여기야, 여기야, 여기 있네야.
아린이 폰은 없어.
싫어.
아린이 폰이 어디 있어?
싫어.
뭐해?
어?
뭐해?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린아, 엄마 어깨 주물러줘요?
엄마 일하고 왔어?
어.
그래서 아린이가 어깨 주물러줘?
어.
우와.
엄마, 오빠.
고마워요.
이때.
고마워요.
아리, 이제 2층 가서 딴 거 하러 가는 시간이야. 2층 가서 이제 딴 거 하는 시간이야.
이거 가방 안에 넣어놔.
아이고, 다 계속했다, 다 계속했어.
응.
양치를 몇 번 하는 거야? 이쁜 짓 하고 있네.
이제 한다, 한다.
아리.
리듬 타기 시작했다.
흙이 흘러나오고 있다.
있거든? 그거 틀어줬어. 겁준 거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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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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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봐라, 아린아. 그게 뭐야?
아린아 목소리 아린이 소리 나지 않아?
아린이 목소리 들려?
유튜브, 지 유튜브 틀어주고 있나?
아니, 어어. 아니 목 봐봐, 목을 계속 이러고 있어.
맛있어? 엄마 또 먹어야지.
엄마 왜? 뭐 왜? 아닌데. 맛있까? 오케이. 야! 아이, 매운이다.